여러분, 우리는요, 흔들리는 마음을 가지고 다시금 주님 앞에 나와야 되는 거예요. 기도하고 말씀 보고 하나님의 은혜 받고, 그때 하나님께서요 새롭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미 우리 주변에 역사한 증거를 보여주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능하지 못함이 뭐냐? 하나님, 내가 말하는데 안 될 게 뭐냐? 나는 온 우주를 만들고 너를 만드는 자다. 근데 내가 그거 하나 못하겠냐? 우리는요 다 내 위주로 생각해. 하나님, 내가 이런데, 내가 이런데, 내가 이런데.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야, 내가 할 건데 네가 왜 걱정해? 내가 할 건데. 너의 걱정거리 그 모든 건 네가 해결할 것이 아니라 내가 해결할 거야. 그냥 내가 덮어버릴 거야. 그러니까 너는 걱정하지 말고 그냥 믿어. 여러분, 그냥 믿는 여러분의 삶이 되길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은요, 어려움이 있고 힘듦이 있으면 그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가지고 씨름하면서 기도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